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 바로 엔비디아 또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뭐 실적 발표 이전 호실적에 대한 기대감에 기술주들이 일제히 강세를 보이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다음 주까지 이 기술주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또 이런 흐름은요, 아마 국내 증시에도 적지 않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특히 미국 증시가 어제 씨피아이 발표 이후로 하루 조정을 받고 바로 또 반도체가 시장을 이끌었잖아요. 우리 K 반도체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삼성물산 종목입니다. 여러분 한 주라도 최소한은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얻어가시되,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한 특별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삼성물산 주가의 흐름은요, 특히나 이제 일월, 이월 들어서고 있는 시점과 특히 이월이었죠. 가파르게 상승하는 가운데 잠시 조정하는가 싶더니 바로 고점을 찍었습니다. 오늘. 그러면서 지금 전일 대비 또 한 이 점 육이 퍼센트 정도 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데요. 사실 뭐 예상했던 대로 이미 매물대 가격도 넘어서고 있고 특별히 쌓인 매물대도 없고, 지금은 물론 살짝 내려가고 있는 시점이긴 하지만 앞으로 시장에서 조금만 좋은 호재만 나와줄지라도 시장은 쉽게 반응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앞으로 마감까지도 단단한 흐름 한번 기대해 보겠고요. 지금 뭐 외인들 사실 작정을 했습니다. 뭐 배당금 인상이라든지 또 소각의 인상까지 다 되면 환원율 정말 good이죠. 특히나 이 제이피 모간 오늘 십육만 이상으로 여기에 뭐 자사주 소각 그리고 현금 배당 안건 의안으로 상정을 했습니다. 반면 일반 주주 입장에서는 뭐 행동주의 펀드 연합이 마련한 이 안건이 주주 친화적인 분위기로 느낄 수 있다는 것이 또 하나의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좀 보여지거든요. 실제 주주 제안을 기반으로 산출한 전체 주주 환원 규모가 일조가 넘어섭니다. 일조 이천삼백육십사억 원. 한편 또 삼성물산이 이날 뭐 기존에 보유한 자기 주식 보통주죠. 자, 오백구십일만 팔천육백칠십사 주를 소각한다 라도 공시를 했습니다. 과거에 여러분 제일모직과 합병할 당시 취득했던 자기 주식 보통주의 한 백팔십팔만 팔천팔백팔십구 주, 기타 주식 우선주죠. 그리고 십오만 구천팔백삼십오 주를 소각하는 또 감자를 결정했죠. 그래서 삼성물산은 이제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 그리고 후년 이천이십육 년도 또 각각 한 칠백팔십만 주를 추가로 또 소각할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주가는 보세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마치 롤러코스터 타듯이 올라가고 있는 시점에서 결국에는요, 추세를 잡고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최근 들어 연속적으로 상승하고 오늘도 소폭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삼성물산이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 또 모멘텀 앞으로 나와줄 텐데요. 바로 이 부분이죠. 삼성물산 관련해서 여의도 긴급 속보. 여지껏 삼성물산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 계신다면 앞으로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매수, 매도, 목표가 이렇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정보대로만 움직이시면 그대로 되는 겁니다. 직접 이 정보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또 소폭 상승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라는 거죠. 아, 여지껏 이런 종목 관련해서 정보가 없다 보니 혼자서 기사나 뉴스 보고 판단해서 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내 개인적 예측이나 감에 의해서, 이러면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하게 좀 근거가 있는 이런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손실은 최대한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특히 여러분 정보 약하신 분들의 느리신 분 계시죠? 그런 분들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자, 삼성물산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이 번호로요. 삼성물산의 산물이라고 보내주세요. 자, 빠르게 여러분 정보 공유할 테니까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자, 그런 분들 한 발 빠른 뭐가 가능해요? 이 피드백이 또 가능합니다. 난 여지껏 이런 종목 관련해서 여러 번 물도 타보고 고점에도 물려봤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특히 평단가 알려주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 맞춰서 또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 지금부터는 정말로 선택과 집중할 시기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삼성물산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호로 삼성물산의 산물이라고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삼성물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행동주의 펀드에서 삼성물산에 대해서 이 배당 증액을 요구했단 말이죠. 그래서 내달에 주총에서 표 대결에 붙이게 됩니다. 특히 오천억 자사주 매입 그리고 배당 증액을 통해서 무려 일조 이천억 규모의 주주 환원 요구를 했는데, 이 행동주의 펀드 합계 지분율이 한 일 점 사육 퍼센트에 불과하기 때문에 사실상 수용 가능성은 그리 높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우려점은 뭐다? 행동주의 펀드의 제안에 대해서 투자자들의 예측 가능성, 또 회사의 지속 가능성이 훼손될 수도 있고 또 사업 경쟁력 약화가 불가피하다는 우려를 표명하고는 있겠지만 다음 달 열리는 이 주총에서 표 대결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특히 안건 자체가 지금 보통주 일 주당 자, 사천오백 원, 우선주 사천사백오십 원이거든요. 여기를 배당을 하고 이제 오천억 정도 규모의 자사주 취득 프로그램을 가동한 내용인데, 사실 이들의 여러분 배당 요구는요, 삼성물산이 제안한 배당액보다도 각각 한 칠십육 점 육오 퍼센트, 아니죠, 정확하게 칠십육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칠십오 점 영 퍼센트 증액된 규모입니다. 삼성물산이 보통주 한 주당 이천오백오십 원, 우선주 주당은 이천육백 원을 배당할 계획인데, 자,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 지금요, 삼성물산의 주주환원 요구한 행동주의 펀드로 인해서 자, 이런 이슈가 지금 계속적으로 되고 있는 부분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런 종목 이슈를 보다 뭐가 필요해요? 정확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자, 이런 이슈 외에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나와줄 것인지, 다 미리 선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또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불안정하단 말이죠. 변수도 많고요. 그래서 사실 오르더라도 왠지 불안한 생각이 좀 드실 텐데 이게 또 마음이 흔들려요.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 정확하게 지금 여기에서 팔아야 되는 것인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판단이 안 되실 텐데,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바로 이 자리죠. 이렇게 상승한 자리 고점 찍고, 그래서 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특히나 세력들의 움직임, 여러분 세력들은 항상 의도된 계획을 가지고 주가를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면서 가거든요. 다른 패턴 가운데 있다 보니까 더 이상 여러분들 여기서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도움을 드린다는 거고요. 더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그리고 반대로 악재까지도 제가 동시에 공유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보시면 볼 게 정말 차트 아니면 뉴스가 전부거든요. 제가 늘 말씀드린 게 뭐예요, 여러분? 내가 단순히 주가만 딱 보고 불안해. 여기서 매도를 해버리잖아요. 얘는 그때 이런 정보를 타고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여러분 단기간에 끝내지 않습니다. 확실히 추세를 잡아주면서 더 크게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도 굉장히 긴 기간 동안을 추세를 확실히 유지한다는 거. 여러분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조금만 하락을 해도 불안해서 매도를 해버리지만 지금은 한 상황이 다르죠. 확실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이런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삼성물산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이 번호로요. 삼성물산의 산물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 정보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 여러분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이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좀 기회 왔을 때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 정보를 또 받아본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것이 생각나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또 물어보는 내용에 따라 제가 충분히 또 자세하게 소통하면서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리면 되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앞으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좀 바라면서 여러분, 이제 여러분 드릴 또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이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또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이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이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상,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자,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하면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이월달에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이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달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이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또 따로 했어요. 쭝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쵸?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